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북한 인권단체를 이끄는 탈북민 지성호 씨와 지철호 씨 형제가 17일 백악관을 방문해 당국자들과 면담했습니다. 지 씨는 중국에서 인신매매로 고통받는 탈북민들의 상황을 전했다며 백악관은 생명을 살리는 일에 관심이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의 북한 인권단체 나우의 지성호 대표는 17일 동생 지철호 씨와 백악관을 방문해 당국자들과 1시간가량 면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날 면담의 핵심은 중국에서 인신매매로 고통받는 탈북민들에 관한 이야기였다고 전했습니다. 자유를 찾기 위해 한국으로 오던 중 체포돼 북송 위기에 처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소원인 자유를 선물하기 위한 노력과 방안을 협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 대표는 최근 중국 현지에 100명도 넘는 탈북민들이 위험에 처해 있는 게 사실이라며 백악관 관리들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관심이 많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실은 이날 면담에 관한 VOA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연설에 직접 소개돼 관심을 끌었던 지 대표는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 인권 문제에 있어 지속적인 노력을 할 의지가 보인다며 이런 관심에 감사하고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또 워싱턴에 올 때마다 고위 관계자들과 지속적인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며 지난 4월에도 면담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 대표는 지난해 2월엔 다른 탈북민들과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환담하는 등 백악관 관리들과 꾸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 대표는 북한 인권활동가로서 지속적 로비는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이고 이런 관계를 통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눌 수 있어 긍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지난 14일엔 북한에 억류됐다 혼수 상태로 풀려난 뒤 숨진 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의 부모를 백악관에 초청해 저녁 만찬을 함께했다고 미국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과 비핵화 협상 재개를 앞두고 미국인들의 많은 공감을 받는 웜비어 씨 가족과 탈북민들의 우려를 의식한 것이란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 1년을 맞아 미국 안보 전문가들은 상호 신뢰 구축 취지는 좋았지만 합의 이행은 미흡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 등을 고려할 때 합의 이행 부분은 낙제점 수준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김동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9.19 남북 군사합의 당시 한미연합사령관을 지낸 빈센트 브룩스 전 미육군 대장은 합의 이행 부문에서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상호 신뢰 구축이라는 면에서는 상당한 성과를 이뤘지만 하노이 회담 이후 북한이 모든 대화를 중단하면서 이행 부문은 미흡했다는 겁니다. 다만 미북 대화 등이 재개된다면 이행 영역도 진전이 이뤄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Now, it is suspended, as I said right now, so it hasn't gone as far as anyone wanted it to go, but the distance that it went was a significant change from the conditions that prevailed before that.
합의의 모호함 때문에 미한 당국의 균열을 야기할 요소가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When they do things that can be interpreted differently by the U.S. and South Korea, then I think they found kind of a sweet spot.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수석 부차관보는 군사분계선 내에 물리적 충돌은 없었지만 단거리 탄도미사일 도발과 남침을 상정한 북한군의 겨울훈련 등 미한 당국이 양보한 것에 비해 얻은 성과가 미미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게리 세이모어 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량살상 무기 조정관도 북한의 탄도미사일 도발과 인도적 지원 거부, 미북 대화 교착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어떠한 실질적인 진전도 이루지 못했다며 낙제점을 줬습니다. 남북 군사합의에 따라 군사분계선과 주변 상공을 비행금지구역으로 설정한 데 대해선 미한 정찰자산이 무력화됐다는 비판이 있었지만 데이빗 뎁툴라 전 미 공군 수석 부참모장은 글로벌 호크 등 정찰자산으로 보완이 가능해 영향은 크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It's a confidence building measure. So how it affects surveillance and reconnaissance really doesn't have an effect.
VOA 뉴스 김동윤입니다.
유엔군 사령부는 9.19 남북 군사합의와 관련해 합의의 성공적인 이행을 지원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엔사는 9.19 군사합의 1주년을 맞은 19일 언론을 통해 이 합의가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고 한반도의 신뢰를 구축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평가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유엔사는 정전협정 유지 집행에 따라 평화와 안보 회복을 위한 외교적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 모든 임무 과정에서 한국 정부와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다며 그런 임무를 65년 이상 성공적으로 수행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한국 청와대는 남북 정상이 1년 전 채택한 9.19 평양 공동선언의 의미에 대해 미북 간 비핵화 대화의 동력이 유지되는 버팀목이라고 논평했지만 북한은 아직까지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올해 상반기 북한이 중국에 수출한 전자시계 등 전자기기 부품의 규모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배 늘었습니다. 북한의 전체 대중국 수출품 가운데 30% 가까이를 차지했습니다. 김영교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국 세관협회가 발표한 2019년 상반기 중국 수출입 자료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6월 말까지 북한의 대중국 수출 규모는 1억 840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중국이 북한으로부터 수입한 금액인 6억 9천만 위안, 미화 9,700만 달러 대비 12%가량 증가한 수치입니다. 올해는 특히 전자시계 등 소형 전자기기에 쓰이는 부품이 북한의 전체 수출에 가장 크게 기여했습니다. 대부분 전자시계 부품으로 수출 규모가 3,090만 달러에 달해 전체 수출액의 28%를 차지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650만 달러어치 판매된 것에 비하면 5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북한이 최소한이라도 경제를 운영할 수 있도록 중국이 안전밸브를 열었기 때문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They're trying to keep a safety valve open for the North Koreans so that North Korea's economy at least can manage during the interim period.
한때 북한의 대중국 수출에서 3분의 1을 차지하던 광물 수출은 올해 상반기 1,656만 달러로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 2016년 14억 달러를 넘겼던 광물 수출이 거의 바닥 수준으로 떨어진 겁니다. 전자기기 수출이 크게 늘고 석탄 등 광물 수출이 감소한 건 국제사회의 제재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My view is they're trying to increase exports of things that are not currently sanctioned. So I don't think that those are on a sanctioned list from a legal point of view with the UN, Security Council sanctions.
그러나 전체 수출 규모 면에선 전자기기 부품이 석탄을 대체하기엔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미국 외교정책연구소 벤자민 카제프 실버스타인 연구원은 북한 경제가 지금은 버티고 있지만 제재로 인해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게 분명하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문재인 한국 대통령이 오는 23일 유엔 총회가 열리는 뉴욕에서 정상회담을 개최한다고 한국 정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두 정상은 이번 회담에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한 협력 방안을 협의하고 한미동맹을 더욱 공고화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과 역내 현안도 함께 논의할 것이라고 한국 청와대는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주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뉴욕을 방문하는 주요 정상들과 개별 회담에 나설 예정이지만 미한 정상회담 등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특별대표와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20일 워싱턴에서 만나 비핵화 실무협상 재개 방안과 미한 정상회담 의제 등을 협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의견 불일치로 최근 경질된 존 볼튼 전 보좌관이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정책을 강하게 비난했다고 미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보도했습니다. 폴리티코는 볼튼 전 보좌관이 18일 자신이 회장을 맡았던 게이트스톤 연구소 비공개 오찬 연설에서 북한과 이란과의 어떤 협상도 실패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볼튼 전 보좌관이 북한과 이란은 자신들의 경제를 지탱하기 위해 국제사회 제재를 완화하는 협상만을 원하고 있다고 주장했다고 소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볼튼 전 보좌관이 북한 비핵화와 관련해 리비아 모델을 언급한 것은 큰 잘못이었다며 경질 배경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일본의 보복 조치로 한국 정부가 한일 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를 중단한 것은 대미 외교를 어렵게 만든 잘못된 선택이라고 한승주 전 한국 외교부 장관이 지적했습니다. 2003년부터 3년간 주미대사를 지낸 한승주 전 장관은 19일 서울에서 열린 세미나에서 일본에 불이익을 줘야 한다는 결정은 이해하지만 지소미아 유지가 국익에 위배된다는 명분은 받아들이기 어렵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소미아는 한국에게도 필요한 장치로 일본의 위성정보는 북한의 미사일을 탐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며 이번 결정은 북한과 중국이나 환영할 만한 일이지 미국과의 관계는 어렵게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비핵화 협상에 대해선 북한의 핵포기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내년 대선을 앞둔 트럼프 대통령이 비핵화에 유리하지 않더라도 북한과의 성과를 과시하기 위한 길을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